창세기 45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기독교는 죄와 죽음에 빠진 인간을 구원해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는 구원의 종교입니다. 인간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자신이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깨닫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 하겠습니다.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이 깨달아질 때 사람은 결코 그냥 있지 못하고 죽음에서 구원 얻는 길을 찾아낼 것입니다. 이는 마치 어떤 집안에 불이 났을 때 그 안에 있는 사람이 그대로 있다가는 틀림없이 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집 밖으로 탈출하는 것과 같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죄와 죽음에서 돌이키는 것을 회개라 부릅니다. 인간의 죄의 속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은 이기심이고, 그 이기심은 자신과 남을 비교해서 남이 자기보다 낫다고 생각됐을 때 시기심으로 나타난다고 하겠습니다. 시기심이 생기면 미움이 따라옵니다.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은 아들을 12명을 낳았는데 그 중에서도 노년에 얻은 총명한 11번째 아들 요셉을 다른 여러 아들들보다 더 사랑해서 요셉에게만 아름다운 채색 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형들이 이것을 보고 요셉을 시기하고 미워하게 됐습니다. 그 무렵에 요셉이 두 번의 특이한 꿈을 꾸었는데, 꿈을 꾸고 요셉이 기분이 좋았던지 기분을 주체하지 못하고 꿈 얘기를 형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첫 번째 꿈은 요셉이 형들과 밭에서 곡식단을 묶는데 요셉의 곡식단이 일어서고 형들의 곡식단은 요셉의 곡식단을 둘러서서 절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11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것이었습니다. 꿈 얘기를 들려준 것이 요셉을 시기하고 미워하는 형들의 마음에 불을 질러 놓았습니다. 요셉이 아버지 심부름으로 형들이 양치는 곳에 오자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구덩이에 넣었다가 죽이면 뭐하냐, 그래도 혈육인데 하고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은 20을 받고 팔아넘겼습니다. 형들은 요셉이 입었던 옷에 염소 피를 적셔다가 아버지에게로 가져가서 요셉이 짐승들에 의해 잡아먹힌 것처럼 꾸몄습니다. 아버지는 요셉이 짐승에 잡아먹힌 것으로 알고 심히 비통해했습니다. 요셉을 산 상인들은 요셉을 애굽의 바로왕의 신하요 친위 대장인 보디발에게 노예로 팔았습니다. 형들의 자기 형제에 대한 시기와 미움의 죄는 결국 그 형제를 그들 중에서 없애는 것으로 끝났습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렸지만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셔서 요셉이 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해주셨습니다. 요셉의 주인도 요셉이 하나님을 경외함과 하나님이 요셉의 모든 일에 함께 하심을 보고 요셉을 신임하여 자기 집 관리인 곧 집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맡겼습니다. 보디발의 아내인 주인집 마나님이 요셉을 유혹했으나 요셉이 거절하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음에도 오히려 감옥에서 만난 왕의 두 신하의 꿈을 해석해 준 것이 계기가 되어 바로 왕의 꿈도 해석할 수 있는 기회가 왔었습니다. 요셉은 바로 왕의 꿈을 애굽에 대해 7년 풍년과 7년 흉년이 있게 하실 하나님의 계시로 해석해 줌으로써 바로 왕의 신임까지 얻어 마침내 바로 왕을 대신하여 애굽 전역을 다스리는 애굽의 총리에 오르게 됐습니다. 총리가 된 요셉은 7년 풍년 동안 애굽 각 성마다 곡식 저장 창고를 지어서 곡물을 가득가득 채워 놓았습니다. 7년 풍년이 끝나자 7년 흉년이 애굽과 온 세상에 찾아왔습니다. 요셉은 애굽 백성뿐만 아니라 애굽의 곡식을 사러 온 주변 여러 나라 백성들에게도 저장해둔 곡식을 팔았고, 마침내 가나안 땅에 있던 요셉의 형들도 곡식을 사러 애굽 땅에 내려와 요셉 총리 앞에 서게 됐습니다.
형들은 애굽 총리가 된 요셉을 전혀 알아보지 못했지만 요셉은 금방 알아차릴 수가 있었습니다. 형들을 알아본 요셉은 형들이 듣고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두 가지 꿈을 생각하면서 그 꿈대로 한 번은 자기 앞에 11명의 형제들이 나타나야 하고 또 한 번은 자기 앞에 부모와 11 형제들이 나타나야 함을 알았습니다. 이렇게 되도록 만들면서 요셉은 자기 형들에게 은혜를 베풀면서도 형들에게 있는 시기와 미움이라는 못된 죄를 깨닫고 철저히 회개하게 함으로써 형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형제간에 더 이상 시기하고 미워하지 아니하며 부모를 속이지 않는 자들로 바뀌게 해야 함을 알았습니다. 요셉 자신이 바로 그 피해 당사자였기에 그러한 죄의 심각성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 앞으로 요셉이 형들에게 베풀 은혜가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이 죄가 회개 정리되지 않으면 큰 은혜 앞에서도 형들의 죄의 속성은 언제든지 나타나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철저히 회개할 때까지 자기의 신분을 숨기기로 하고 은혜 가운데 형들의 죄를 다루기 시작합니다. 요셉이 형들을 다루는 1단계 전략은 형들을 양식을 사러 온 척하면서 애굽을 정탐하러 온 정탐꾼이라고 몰아붙여 형들로 하여금 자기들의 신상을 밝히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신상을 밝히다 보면은 형들이 자신들은 정탐꾼이 아니라 모두 같은 한 형제들이라는 가족 상황을 말하게 될 것이고 요셉과 막내 동생에 대한 얘기도 나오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요셉이 정탐꾼으로 몰아 다그치자 형들은 요셉이 유도한 대로 고백합니다. 창세기 42장 13절입니다. 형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아멘. 형들의 입에서 막내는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동생 하나는 없어졌다는 고백이 나왔을 때 요셉은 그 틈을 타서 형들을 더 다그칩니다. 너희 말대로 내가 정탐꾼이 아니라면 너희 막내 아우를 내 앞에 데리고 와서 내 앞에 보이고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바로의 목숨으로 맹세하건대 너희는 정탐꾼이 틀림없으니 살아남지 못하리라. 그러면서 형들을 사흘 동안 옥에 가두어 놓았습니다. 사흘 동안 갇혀 있으면서 형들은 형제들 서로를 돌아보게 되었을 것이고 팔아넘겨 사라진 형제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는 형들이 자신들의 죄를 깊이 돌아보게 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사울의 형들을 옥에서 꺼내고 나서 말합니다. 너희가 신원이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옥에 갇혀 있고 다른 사람들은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그렇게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요셉 총리와는 통역을 세워 말을 했기 때문에 형들은 요셉이 자기들의 말을 못 알아들을 것으로 생각하고 서로 얘기합니다. 우리가 아우의 일로 죄를 지어 벌받는 거야. 그가 우리에게 살려달라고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않아 이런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했어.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된 거야. 요셉은 형들이 회개하는 말을 듣고 그 자리를 떠나가서 울고 난 후 돌아와 그들 중에서 둘째 형인 시므온을 결박하여 옥에 가두게 합니다. 나머지 9사람에게는 그들이 가져온 곡식자루에 곡물을 가득 채워주고 곡물값으로 받은 돈은 몰래 곡식자루에 넣어주었으며 또 길 가면서 먹을 양식은 따로 챙겨주었습니다. 이에 집에 돌아와 형들이 그동안의 자초지종을 다 아버지께 말씀드리자 아버지 야곱은 자기 아들들에게 내 아들 요셉이 없어졌고 시므온도 옥에 갇혀 내 앞에서 없어졌는데 막내 베냐민까지 데리고 간다고 하니 그에게 만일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나는 아들 세 놈을 다 잃게 될 텐데 그러면 나는 죽고 못 산다. 그러니 절대로 막내는 못 데려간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기근이 더 심해져가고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이 다 떨어지게 되었으며 아들들의 요청에 어쩔 수 없이 아버지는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가도록 허락했습니다. 11번째 요셉과 두 번째 시므온은 애굽에 있고 이제 10명의 형제들이 다시 총리 요셉 앞에 서게 됐습니다. 총리 요셉은 이들과 옥에 갇힌 둘째 형 시므온을 풀어내 함께 자기 집으로 데려가게 했고 아주 특별히 음식을 차려서 잘 대접을 했습니다. 그런 후 요셉은 자기 집 청지기에게 자기 형제들의 곡식 자루에 양식을 채우고 곡물값도 그 자루에 넣게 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다음날 아침 일찍 가나안 고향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됐습니다. 여기서 요셉이 형들을 다루는 2단계 전략을 쓰게 됩니다.
그것이 요셉이 자기 집 청지기들어 11명의 형제들 중에서 막내인 베냐민의 곡식 자루에 요셉이 쓰는 귀한 은잔을 넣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밝아 요셉의 형제들이 나귀를 타고 요셉의 집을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요셉이 청지기에게 말합니다. 조금 전에 떠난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서 그들을 꾸짖어 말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어찌하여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는 귀한 은잔을 도둑질해 간단 말이냐? 청지기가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자 요셉의 형제들이 펄쩍 뛰면서 우리가 어찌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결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만일에 우리 중 누구에게든지 그 은잔이 발견되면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총리 어른의 종이 되겠소. 하지만 곡식자루를 다 풀어보니 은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나왔던 것입니다. 이것을 보자 그들은 슬픔이 복받쳐서 옷을 찢고 울면서 저마다 나귀의 짐을 다시 싣고 요셉 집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요셉 앞에 엎드리자 요셉이 그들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내가 점을 잘 쳐서 물건을 찾아낼 줄 몰랐단 말이냐? 그러자 형들 중 넷째인 유다가 나서서 호소했습니다. 우리가 총리 어른께 무슨 할 말이 있겠고 이런 짓을 하지 않았다고 어떻게 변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분명 하나님이 지난날 소인들이 저지른 죄를 들추어낸 것이니 우리와 이 잔을 가지고 간 아이가 다 총리 어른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그러자 요셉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 잔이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그 외에는 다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돌아가라. 이때 유다가 그동안 자기 집안에서 있었던 일들의 자초지종을 쭉 얘기합니다. 늙은 우리 아버지가 노년에 낳은 막내 아들이 바로 이 잔이 발견된 자입니다. 그 아이와 한 어머니에게서 난 그의 친형은 죽고 이 아이만 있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 아이를 무척이나 사랑합니다. 이번에 애굽에 올 때도 이 아이를 데려온다고 하니까 저희 아버지가 이 아이를 데려가 그에게 무슨 변이라도 생긴다면 너희들은 내가 슬퍼하며 죽어가는 꼴을 보게 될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아이를 안전하게 데리고 오는데 책임지겠다고 했으며 만일 데리고 돌아가지 못하기라도 하면 그 소인이 아버지 앞에서 평생 그 죄를 달게 받겠다고 다짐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저희 아버지의 생명과 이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으니 저 아이 대신에 저를 총리 어른의 종으로 삼아 여기에 머물러 있게 하시고 저 아이는 그 형들과 함께 돌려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유다의 말 속에는 무슨 의미가 들어있을까요? 첫째, 자신들의 죄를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았다는 것입니다. 전에 형제 요셉에 대한 시기와 미움으로 요셉을 돈 받고 팔아먹은 죄를 하나님이 지금 찾아내서 벌하시는 것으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창세기 44장 16절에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가 그것입니다. 자신들의 흉악한 죄악을 하나님이 찾아 들추어내셨으니 어떤 벌이든 달게 받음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저지른 죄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지른 모든 죄는 우리 생각에 눈에 보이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 같지만 근본적으로는 먼저 하나님 앞에서 저지른 죄입니다. 따라서 죄는 그것으로 인해 직접적으로 손해를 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해결돼야 함은 물론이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둘째, 자신들의 죄를 그 죄로 인해 고통을 당하게 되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전에는 서로 한 아버지의 아들들이면서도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게 될 것인지, 노예로 팔린 동생은 어떤 고통을 겪게 될 것인지와는 상관없이 오직 그들의 마음에 일어난 시기와 미움에 따라 행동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동생의 입장과 아버지의 입장에서 자신들의 죄를 봄으로써 마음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요셉에 대해서는 창세기 42장 21절에서 우리 아우가 우리에게 살려달라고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않아 이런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했다고 후회했고, 아버지에 대해서는 막내 아우가 함께 돌아가지 않으면 아버지께서 슬퍼하시다가 죽게 될 것을 걱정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버지께 막내의 무사 귀환을 다짐하기도 했지만 아버지께서 슬퍼해 돌아가시게 할 수 없으니 제가 막내 대신에 총리 어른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즉 형제를 시기 미움으로 팔아먹던 마음이 형제를 위하여 자기 삶, 자기 목숨을 대신 내놓는 마음으로 바뀐 것입니다. 이러한 회개의 마음이 되었을 때 형들에게는 두 가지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는 자기들과 말하고 있는 애굽 총리가 자기들이 돈 받고 팔아먹은 요셉이라는 사실이 드러났고, 또 하나는 자신들이 저지른 그 못된 흉악한 죄가 죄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다는 것으로 정리가 됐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에게 일어난 변화가 우리에게 있게 되면 우리에게도 먼저 우리와 말하고 있고 우리가 지은 죄로 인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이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임금님이시요 나와 한 형제 되신 것을 친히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듣지 못했던 내가 온전한 회개에 이르기까지 기다리고 억누르셨던 예수님의 북받쳐 오르는 정을 있는 그대로 사랑의 통곡소리와 함께 쏟아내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형들이 처음 곡식을 사러 왔을 때 총리 요셉이 풍성한 곡식을 형들에게 무상으로 준 것, 두 번째 막내를 데리고 왔을 때 좋은 음식과 옷을 주고 곡식도 무상으로 준 것 등의 은혜를 베풀었지만 애굽을 다스리는 권세와 영광을 가진 그 총리가 바로 자신들의 형제라는 사실은 드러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 한에서는 형들이 요셉에게 받는 은혜의 한계가 있습니다. 형들과 그 가족들이 요셉에 주는 애굽 고센 땅에서 요셉의 직접적인 보호와 부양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땅을 하사받고 직접적인 보호와 부양을 받는 것은 총리 요셉이 자신을 형들과 한 형제임을 드러낸 다음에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자된 우리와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 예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 나아가 은혜를 받지만 정말로 예수님이 자신을 만왕의 왕 되시며 우리와 한 형제 되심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문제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두 번째 일어나는 놀라운 일은 우리가 주님께 저지른 흉악한 죄가 죄가 아닌 것으로 정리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 죄를 지고 죽음을 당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고통, 동시에 독생자의 죽음을 보시면서 예수님 못지않게 고통당하셨을 그 하늘 아버지의 마음의 고통을 알고자 기도하면 성령님의 감동으로 이 고통이 내 심령에 전달되어 오고, 그때 우리는 엘리사가 자기의 겉옷을 둘로 잡아 찢는 것처럼 우리 존재 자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찢어지고 영원히 폐기되는 그런 경우에 이르게 됩니다. 스가랴서 12장 10절. 이때 나는 내 죄로 인해 죽으신 예수님과 함께 죽고 나는 전혀 죄 없는 예수님의 부활 생명으로 태어난 새 사람으로의 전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거룩함과 온전함을 입은 새 사람으로의 새로운 정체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히브리서 10장 10절 14절. 하나님 앞에서 내 죄와 죄의 옛사람이 동시에 소멸되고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 죄를 기억하실 수 없게 됩니다. 이로써 죄로부터의 완전한 해방이 이루어지고 언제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과 거처를 함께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죄와 죄가 발동돼 나오는 옛사람이 허물을 벗듯 벗어지고 새 사람으로서 날로 날로 새로워지고 풍성해지는 영생의 사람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온전한 회개와 예수님의 자기현시, 그리고 이 예수님의 자기 현시가 가져다주는 축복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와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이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소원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